6단원의 3-2번 문제예요. 다음과 같이 op-amp가 포함된 회로가 있어요. 이 회로에서 I5와 V5를 구하면 돼요. 먼저 이쪽에 흐르는 전류를 I1이라고 두고요. 이쪽에 흐르는 전류를 I2라고 할게요. 그럼 여기를 V1, 여기를 V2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제 voltage V out은 일단 V1 마이너스 4K 곱하기 I5가 되겠죠. 그리고 V1과 op-amp 특성상 V2는 같아요. 그 다음에 이쪽에 이거를 1번 루프라고 하고요. 루프 1번을 돌려볼게요. 루프 1번을 돌리면 마이너스 12 플러스 3K니까 3000 I1 플러스 여기 위에 전압차가 V1, 2니까 1, 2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2000에 I1 이렇게 돼요. 그래서 계산해주면 V1, 2는 V1과 2가 같으니까 0이겠죠. 그래서 계산해주면 5000 I1은 12가 되고요. 그래서 I1은 2.4mA임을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 노드 1로 흐르는 전류가 0mA이기 때문에 우리가 I1을 I5라고 할 수 있고요. 그래서 2.4mA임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우리는 V1 혹은 V2를 알면은 V5를 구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한번 봅시다. 여기에서는 I1 이 반대 방향이니까 I1 플러스 I2가 0이 되겠죠? 그러니까 I1 반대 방향이니까. 그럼 이렇게 되고, 그러면 이쪽으로는 전류가 흐르지 않죠. 따라서 I1은 마이너스 I2가 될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2.4 mA가 되겠죠. 그래서 V2는 전류 I2가 흐르니까 I2가 흐르고 그 다음에 1K 옴이 여기 걸려 있으니까 우리가 I2하고 I2를 아니까 V2를 구할 수 있겠죠. V2는 1K에다가 I2를 곱한 걸 거예요. 근데 I2가 마이너스 2.4mA였으니까 곱하면 마이너스 2.4V가 되겠네요. 그럼 이제 다 구했죠? V1과 V2가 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2.4V인 거예요.
그러면은 계산식을 채워봅시다. 마이너스 2.4V고요. 마이너스 4000, 그리고 I5가 아까 2.4mA였죠? 그래서 I5가 2.4mA 곱해주면은 이렇게 되겠죠. 계산하면 이거는 9.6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4, 마이너스 9.6. 그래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12V가 됩니다.